아빠가 아랑이 안고 싶어서 그래. 아, 무인이야?
아, 귀여워. 그거 빗자루랑 쓰레받기네. 오. 오. 이야, 이거 진짜 대단하다. 어린이 거야, 어린이 거. 와서 많이 해보자.
한 번만 할까? 한 번 더?
아.
수영장 이거 사진 찍고 가자. 선생님이랑 사진하고 나서 그 다음 선생님 이렇게?
어, 이거 조금만 더 찍고. 엄마, 어렁.
예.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오, 튜브도. 응? 어떤 거?
어, 그거.
해요? 아랑 그러면은 저거 한번 해볼까?
아니야. 바깥에서. 나는 동실동실.
둥실둥실 뜨지? 우와, 우와.
우와, 손 잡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펭귄아.
오, 오.
오, 오. 우와, 물총이다. <laughs> 우와. 오, 팔, 우와. 아이고. 우와. 우와. 아가 돌고래네, 아가 돌고래. 우와. 삐삐.
응?
아빠, 이러다 빠지겠어.
어? 이거 다 빠지겠어?
이러다 빠지면 어떡해?
응, 가지고 가는 거지 뭐.
아랑이 좋겠다, 우리 공주.
아빠배.
와, 힘세다. 엉덩이 너무 귀여운데.
배고파. 엄마 보여줘. 손이 어떻게 됐어? 왜, 왜, 왜? 아, 우리 딸. 엄마랑 여기 있으니까 좋아?
네가 장난감 가져올게.
엄마는 이거야? 삐뽀삐뽀야?
구, 구, 도와주세요.
단소살인마인가?
꼼꼼하게 해야지.
아냐바라만사라진병.
긁는 거라고.
얻어라. 오늘도 날씨가 좋네. 엄마도 여기 앉아요.
이제 가자, 아빠한테. 안녕, 그래.
인사하고 다음에 또 올게.
예!
아빠랑 잘까, 오늘?
엄마다.
아빠랑은 자고 싶지 않아요? 노는 거는 아빠랑이야, 근데?
사랑해.
근데 왜 아빠랑 안 자?
나는 콩이 또
와. 야?
신대. 엄마 내가 해줄게.
가위바위보!
아유, 뭐라고 할까? 뭐 할 거야.
긴 바늘이 몇에 있어? 그래, 칠에 있어. 구가 되면 우리 싹 정리해 모두 제자리하고 목욕하자. 응, 알겠지? 약속이에요.
걸로 또 빨간 옷을 만들어 보자.
으아!
노란 코. <laughs>
아, 웃긴다.
여기 비행기가 날아갔다. 노란 비행기.
와동.
토끼야, 잘 자라.
토끼가 제일 좋아.
어.
토끼가 점점 내려가.
어?
그냥 이불 덮을까? 그냥 재우자.
그냥 재울까, 밑에다가?
네.
자, 커져라.
덮어줘.
아이고, 이쁘다. 됐지?
무슨 책이야?
코, 코랑 이 턱이랑 턱, 어, 볼도. 아니 볼, 볼이 여기.
왜 어디 있는데?
<laughs> 눈 감고 눈도. 옳지. 옳지, 잘했다. 다 했다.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
아래 손도 발라도
손도 발라줄까? 응. 아빠가 해줄까?
응.
엄마 안 갈 거예요. 엄마.
음.
엄마 안 가도 돼요? 네.
아빠가 오늘은 아가랑 자고 싶댔는데.
아니, 엄마 책.
숫자 읽을 줄 알아? 알아?
뭐?
숫자를 읽을 줄 안다고. 이게 팔인 줄 알아.
아랑, 아빠가 아랑을 좀 많이 무시하는 것 같은데, 그지? 우리 아랑 숫자 잘 읽어. 십이도 알아요, 우리 아랑.
십이, 십오, 원, 투, 쓰리, 가나다.
맞아.
풍덩 깜깜해지겠네.
응.
어, 진짜 못하겠다.
슈.
아빠, 너무 날아갈 것 같아요. 아, 날아갈 것 같아요. 아, 멈춰주세요. 기분 좋아.
아빠랑 노니까 기분 좋아?
아빠도 그네 타. 아빠 어디니? 지 가방 빼고. 여기 완전 맘냐마다잖아.
우.
아빠 풀그네 타.
응?
내가 양보해줄게.
그래, 그럼 아랑이 빨간 그네 탈래?
<laughs> 이거야. 아빠 준비 시작.
슈.
어머, 어머, 어머. 음, 안 미워지네. 그네가 탈딱 안 미워도.
아빠가 밀어줄까?
아!
우, 우, 우.
우리 미끄럼틀 탈까?
아이, 미끄럼틀 탈까?
아빠! 아빠! 나랑 같이 놀자. 아빠, 나 내어이지 조금 기다려. 아빠. 아빠, 우리 바닥에도 숨바꼭질 할까? 그러면 내가 싫어할게.
그래.
나 숨을게. 아빠가 타와봐.
응, 응.
나 여기 안 되겠다.
아빠 뒤에 숨었네?
아, 아빠, 우리 누가 더 빨라 저 플레이볼까?
자, 시작.
으아!
하나, 둘, 셋, 찰칵! 뭐 살 거 있어, 아랑이?
어.
뭐 살 건데?
아니, 그, 응.
에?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네. 머리 안 감아요.
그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네. 아,
에이!
먹을 거야.
아랑아, 다 쏟아져.
다시 타올래요. 다시 타와야겠네.
아랑이 돈도 없으면서 어딜 들어가.
나 다시 타올래요.
줘.
네.
아랑이 이거 꾸역꾸역 다 먹지 말고 못 먹겠으면 아빠 주고.
네.
맛있어?
응. 혀가 아파. 지금이 잘 혀에 붙어. 어이? 밤이 되었네.
음.
그냥 걸음이 나오겠어.
음, 달림 이미 나왔어.
뭐지?
이따 집에 가면서 한번 찾아볼까?
응.
그래. 아랑이, 아랑이 아이스크림 다 먹었어?
네, 잘 먹었습니다. 아빠랑.
아빠랑 잔다 그랬지? 그래.
아랑이 오늘 아빠랑 고자 거야?
엄마랑.
뭘 기대하신 거죠?
분명히 엄마랑 목욕하고 아빠랑 잔다고 요 앞에서 그랬어.
아랑이 누구랑 잘 거야? 이리 와.
어, 엄마랑. 어.
아랑아, 근데 좀 전에 아빠랑 코 잘까?
가라.
어딜 가?
여기 누워있어.
그래, 그럼 아빠랑 코 잘까?
맛있어요.
어, 엄마, 하지마. 내가 할게.
알았어.
엄마, 내가.
젓가락으로 해봐. 어휴, 춤도 잘 추네. 다 먹었어? 엄마 배 좀 보여줘봐.
까꿍.
에이.
엄마, 나 누드가 놀게.
누드라니?
안녕, 타요.
루루야, 안녕.
아파요. 다쳤어요. 또.
앨리스는 오늘 쉬는 날이라 오늘은 그냥 아파야 될 것 같아.
아빠, 나 비행기 태워줘.
아랑이 밥 먹고 비행기 타면 토해.
아니, 좋아.
응?
준비됐어?
준비됐어?
아빠, 불 빨개졌네.
어, 아빠 힘들어서 빨개졌어. 아빠 안아줘.
아니야.
아빠 아랑아, 그랬다.
맛있지?
호호호, 호호, 호호호호.
호호호. 가까이서. 아.
얼굴이 뜨거웠어.
아유, 그랬어? 그럴 땐 당근을 하나 먹자. 냠.
아, 시원해. 옥두두들 바꾸이가로 안 들면
<laughs> 그런 노래가 있어? 엄마 그거 두 손 짝 그 노래밖에 몰라.
두돈 따 소리 없이 따 밥 먹고 아니 그만 팔아야지.
짱. 응. 응.
한 번만 먹을게. 그 맛있는 다리 탔어. 미안해. 아직 마.
목욕하고 가위놀이 하자.
가위?
응.
와, 재밌겠다.
음, 뭘 자르고 놀아야 하는 거 재밌을까?
음, 색!
음, 책은 안 돼.
비닐이랑 색동이. 엄마 왜 밥이랑 치킨이랑 같이 먹어?
입에서 섞어 먹어야 되는 거야.
왜?
아랑 이렇게 밥 잘 먹는 거 보면 아빠가 감동하겠다, 감동.
<laughs> 나 언니야 보여.
<laughs> 육이 되면 삼십 분이에요. 그러는 거야. 빨간색 바, 바늘은 초야, 초.
토, 토야 어딨어?
음. 어렵다. 이거 가르치려면 엄마 공부해야겠다. 아랑이가 시간을 줘야 재밌어 하니까.
육,
응. 티라노사우루스 렉. 그냥 최고 사냥꾼. 아랑이 그때 뼈 봤어, 안 봤어?
봐줘. 뼈는 안 타요, 안 움직여.
응.
구있다도 하면 칼 보여, 너. 우리 똑같이 토끼 만들다, 토끼. 우리 여기 앉아서 같이 하자. 어휴, 끝. 빨강을 맞추고, 포도를 맞추고,
어.
딱! 이거 토, 이거 다른 카야.
잘하네. 낑낑 부었네, 아주 그냥.
뭐지? 우린 두 장을 들고 나가자.
오늘 우산 쓰고 장화 신을 정도가 아닌 것 같아. 바람도 엄청 많이 분대.
비누 입고 갈까?
그럴까?
응.
공주, 집에 가서 캔디 먹으면 되잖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빨간불 안 돼요, 노란불 안 돼요. 손을 들고 가야죠. 간다.
어딜 가?
괴물아저씨한테 갈 거야.
그래? 괴물 아저씨랑 살려고?
응.
잘 가, 우리 아랑이. 지금은 나가는데. 아저씨인데 가, 얼른 문 열면 아저씨 있어. 왜 안 자? 엄마랑 살 거야? 괴물 아저씨랑 산다 그러면은 아빠는 울지. 우리 아랑이 어디 갔어? 그럼 엄마가 화가 나서 괴물 아저씨랑 산대. 가라 그랬어. 괴물 아저씨한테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어, 엄마, 바로 유명 괴물 있어?
응, 바로 있어. 저기 지금. 아유, 세상에 잘 갠다.
엄마 시원한 떼기.
이러니까 힘들어? 산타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빼꼼. 아가도 배꼽 있나 없나? 아가 배꼽 있어? 또 긴 거 아니야?
아니야.
확실히 있어? 아침에 봤어? 아이고, 있네, 있어. 우리 목욕하고 이제 자자.
소라.
아랑이 누나, 아랑이 누나, 고쳐주세요.
어디? 뚝딱뚝딱딱딱딱.
얘들아, 나도 고쳐줄래? 나 아야 했는데. 망치도 떼어야겠다.
아랑아, 근데 목욕 언제 해?
많이. 한국은 우리 까까 다 먹어다, 우리.
일로 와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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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딸. 아, 공주 냄새나. 음, 봐봐, 아빠 뽀뽀. 음.
맞아, 안 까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음, 맞아.